할렐루야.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입니다. 우리 힘차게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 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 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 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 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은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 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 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서 삼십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성경과 자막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곧 내가 살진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두 종류의 양이 등장합니다. 한 종류의 양은 살찐 양이라고 표현되어 있고 다른 한 종류의 양은 파리한 양이라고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살찐 양은 에스겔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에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파리한 양이란 바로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표현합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그리고 백성들을 살찐 양과 파리한 양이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는 것을 통해 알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당시 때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부유했는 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난과 궁핍에 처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이처럼 살찐 양으로 표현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르게 돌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오히려 자신들의 욕심과 육신의 배부름만을 쫓아 살아왔던 자들이 바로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주어진 본문을 바르게 감당하지 않는 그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향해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곧 내가 살찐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살찐 양과 파리한 양, 다시 말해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내릴 것이다. 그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할 것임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처럼 살찐 양과 파리한 양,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것, 하실 것임을 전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살찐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실 것이라 말씀하셨는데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사이에서 심판하실 때 누구를 향한 심판인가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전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대상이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자 하시는 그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르게 돌보지 않고 오직 자신의 육체의 욕심과 배부름만을 쫓아 살아가고 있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옆구리와 어깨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밀어뜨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육체의 배부름을 더욱더 만족시키기 위해 그들이 이미 가난과 궁핍에 처해 있는 백성들을 더 힘들게 했다는 거예요. 그들의 남은 것마저도 다 빼앗으려 했고 또한 육체가 병들어 힘들어 있는 그들을 모른 채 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르게 돌보지 않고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죄를 범하는 그 이스라엘 지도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르게 그들이 살피지 아니하고 오직 자신의 육체의 만족만을 쫓아 살아가고 있던 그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 심판을 통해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는 그들의 노략거리가 되지 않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지도자들, 패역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며 자신의 백성들을 바르게 돌보지 않는 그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심판하셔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실 것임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어떠한 것입니까? 악을 용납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의로우심을 나타내시기 위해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계속해서 자신 앞에 죄를 범하고 자신이 주어진 그 지도자로서의 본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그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심판하셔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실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심판을 어떻게 이루십니까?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합니다. 내가 한 목자를 그들을 위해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는 그가 세운 목자를 통해 그의 백성들을 먹이고 돌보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자신이 세운 그 목자를 통해 패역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심판하실 것이고 그 심판을 통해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목자가 누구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까? 그 목자를 가리켜 다윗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다윗이 다시 돌아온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 뜻은 바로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예언하는 말씀인 것이죠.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몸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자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하나님 아버지께 드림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그가 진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구속의 사역을 성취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게 하실 것임에 대한 약속의 말씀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을 넘어서서 이 땅 가운데 진정한 구원을 성취하실 것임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성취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 가운데 실현되어지고 그 공의의 실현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임에 대한 그 약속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은 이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땅 가운데 성취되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또 다른 하나의 증거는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함께 모여 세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가 섬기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처럼 구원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분과 권세를 받은 그의 자녀된 우리, 그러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그렇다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바로 패역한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같이 우리 자신의 육체의 배부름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 나라와 뜻을 위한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뜻을 구하는 삶, 우리 자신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고 걱정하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의탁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이 진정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인 줄 믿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는 것을 그치지 않고 그 말씀의 뜻을 따라 믿음을 순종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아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늘 끊임없이 성령의 능력과 도우심의 은혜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성령의 능력과 도우심이 없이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뜻을 온전히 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영혼은 구원의 은혜를 입었으나 여전히 우리의 육신은 죄 아래 갇혀 있고 또한 우리의 육신 안에는 여전히 죄의 본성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바와 같이 우리 안에는 성령의 영과 우리의 육체의 욕심이 끊임없이 부딪혀 싸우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명교회 성도님들, 정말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그의 자녀로서 언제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전하는 바와 같이 패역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처럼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육체의 욕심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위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를 이 땅에 실현해 나가며 하나님 나라의 확정을 이뤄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할 때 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대구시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시간 주님 이름 세워 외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앞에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다시 한번 더 깨닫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패역한 이스라엘 지도자들처럼 자신의 육신의 욕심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는 믿음의 삶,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해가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 성도들의 경제적인 어려움과 모든 육신의 질병을 해결하시고 치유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의 어려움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날마다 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대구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수고하는 공무원들과 의료진들을 지켜주시옵시고 코로나십구의 확진을 막아주시옵시고 이 모든 상황이 하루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에 속한 사람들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두려움에 빠져있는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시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국민을 위로해 주시며 안정을 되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이 위기 가운데 믿음과 기도로 끝까지 승리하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다시금 깨닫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패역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같이 육체의 욕심을 쫓아 살아가는 어리석고 미련한 인생이 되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며 그 뜻의 믿음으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하루속히 코로나십구를 주님 하나님께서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막아주시고 하루속히 주님 이 모든 상황들이 종식되어져서 예배와 우리의 삶과 일상과 사회가 회복되게 하시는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